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미국실장 김완규입니다. 오늘은 유라시아 대륙 양쪽 코드에서 전개되고 있는 미러와 미중 간 대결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푸틴이 드디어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2월 24일에 우크라이나 돈바스에 대한 특별작전 수행을 선언함으로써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공을 전격 감행했습니다. 이로써 우크라이나를 점령하여 그 소련의 영광을 회복하려는 푸틴이 오랫동안 품어왔던 꿈이 본격 실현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에 바이든 정부는 강력한 제재로 맞서고 있습니다. 21일 미국인의 양공화국에 대한 투자 금지, 2월 24일 예정된 미러 외무장관 회담을 취소하는 등 군사적 외교적 제재를 가하면서 러시아가 공세를 계속하면 제재 수위를 높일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이러한 미국의 러시아 제재에 맞춰 독일도 노르트스트림 가스관 중단을 선언했고, 영국도 러시아 은행과 기업에 대한 그러한 경제 제재를 발표했고, EU도 제재에 나섰으며 호주, 카나다, 일본 등 동맹국들이 줄줄이 미국 대러 제재에 동참하였습니다. 이러한 미국 등 서방의 제재를 맞이하여 푸틴은 2월 20일 우크라이나 동부지역에 지금 당장 군대를 보내는 것은 아니며 러시아는 러시아 제국을 회복할 계획도 없다고 언급한 데 이어 2월 23일에는 러시아는 직접적이고 솔직한 대화에 열려있다고 언급하는 등 한발 물러서는 모습을 보이다가 2월 24일 전격적인 침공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국가든 러시아의 움직임에 간섭하면 보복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계획이 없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우크라이나 점령을 목표로 키예프의 러시아군을 진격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푸틴의 속내가 무엇인지 미국 등 서방 측을 혼란에 빠뜨리고 그 틈을 타서 상대방의 뒤통수를 치는 레닌과 마오쩌둥 등 공산주의자들이 구사했던 전통적인 회색 전술과 기만 전술을 구사하는 전략게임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에 앞서 우크라이나 위기가 점점 고조될 때인 2월 11일 바이든 미국 정부는 인도태평양 전략을 공개하였습니다. 총 12페이지의 분량으로 작성된 이번 전략은 세계의 미래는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이 수십 년간 지속되고 번영하는 데 달려있다고 강조하면서 세계 인구 절반 이상이 살고 있고 세계 경제의 3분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세계 7대 군사강국에 존재하는 인도태평양 지역은 향후에도 세계 경제의 성장의 3분 2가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그 영향력이 날로 증가하는 지역으로 미국의 안보와 번영의 사활적인 지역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도태평양 전략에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이 추구할 목표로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 지역 내 그리고 지역을 넘는 연대 구축, 지역 번영 추구, 인도태평양 안보 유지, 초국가적 위협에 대한 지역 복원력 구축 등을 설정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향후 1, 2년 내에 실시할 10대 핵심 과제로 인도태평양의 새로운 자원 투입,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구축, 억지력 강화, 힘있고 단합된 아세안 강화, 인도 지속적 부상과 역내 리더십 지원, 쿼드를 역내 최고 집단으로 강화하고 역내 주요 문제들을 해결하도록 보장하는 것, 한미일 협력 확대, 태평양 도서국가들과의 동반자 관계 강화, 국거버넌스와 책임 지원, 개방되고 복원력 있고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기술 지원 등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 초점을 두는 이유는 역내에서의 도전, 특히 중국의 도전 때문이라고 적시하였습니다. 중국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영향권 구축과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가 되려고 모색하면서 경제, 외교, 군사, 기술의 힘을 결합하고 있으며 중국의 강압과 공격성은 전 세계에 걸쳐 있지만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극심하다고 지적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인도 태평양 지역과 세계 이익을 주고 있는 규범과 규칙을 변경하는 데 성공할지 여부는 향후 10년간 미국과 동맹국 공동 노력에 달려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목표는 중국의 regime change가 아니라 미국과 동맹국 그리고 미국과 동맹국이 공유하는 이익과 가치에 유리한 영향력 균형을 이루는 전략적 환경을 조성하여 중국이 그 안에서 활동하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은 중국을 겨냥한 것으로 중국의 강대국 부상을 견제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바야흐로 유라시아와 인도태평양은 거대한 체스판을 두고 강대국 간의 그레이트 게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20세기 초인 1904년 영국의 지정학자이자 대전략가인 헬포드 매킨더는 역사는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 간 투쟁이라고 규정하고 세계는 거대한 전쟁터이며 심장부 지역인 유라시아 지역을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심장부 이론을 내세웠습니다. 즉 매킨더는 동유럽을 지배하는 자가 심장부 지역을 지배하고 심장부 지역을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그 유명한 심장부 이론을 주장하였습니다. 이 이론에 따라 히틀러는 동유럽과 소련을 침공했고 스탈린은 동유럽을 장악했습니다. 이러한 심장부 이론에 대응하여 미국의 대전략가이자 지정학자인 알프레드 마한은 해양 세력인 미국은 유라시아 지역에서 적대 세력이 등장하여 해양으로 뻗어나간 것을 막기 위해 제해권을 장악하고 유라시아 주변 지역인 대서양과 태평양에 전략적 기지들을 건설하여 유라시아를 포위하는 아나콘다 지정학을 주장하였고, 또 다른 미국 전략가이자 지정학자인 니콜라스스파이크맨은 세계를 유라시아 지역인 심장부 지역과 유라시아 대륙 가장자리인 주변 지역으로 나누고 주변 지역을 지배하는 자가 유라시아를 지배하고 세계 운명을 결정한다는 주변부 이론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변 지역 국가들과 기지 설치 등 연대를 통해 심장부 지역을 통제해 나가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미국은 이러한 이론들에 따라 소련 봉쇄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이러한 미국 지정학적 전략은 1988년 1월 레이건 대통령이 국가안보전략 보고서 발표 등을 통해 미국의 적대국이 세계의 심장부 지역을 장악하면 미국의 국가안보와 이익이 심각한 위협을 받는다고 강조하면서 미국은 이를 차단하기 위해 두 번이나 세계대전을 치루었으며 이제 소련이 이러한 지전략적 이점을 위하는 것을 막기 위해 싸울 것을 천명한 데서 그대로 드러났고 마침내 미국은 소련을 붕괴시킨 데 성공했습니다. 소련 붕괴 후 이러한 미국의 전통적인 지정학적 전략은 잠시 뒷전으로 물러났으나 1997년 미국 대전략가이자 카터 대통령 백악관 안보보좌관이었던 즈비그뉴 브레진스키는 유라시아를 거대한 체스판으로 보고 21세기는 유라시아를 둘러싼 지정학적 게임이 다시 등장할 것이라고 예견하면서 미국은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포괄적이고 통합적인 지정학적인 전략을 마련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특히 브레진스키는 유라시아의 지정학적 축으로 서쪽에서는 우크라이나, 동쪽에는 한국을 지명하는 등 한국에 대한 관심을 표명했고 우크라이나 없이는 러시아가 옛 소련과 같은 유라시아 지역이 될 수 없다고 설파하였습니다. 이제 이러한 대전략가들이 예견했던 지정학적 경쟁이 귀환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지정학적 전략도 함께 돌아오고 있습니다. 푸틴이 2월 21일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동부 진입을 명령하기 전에 가진 대국연설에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땅으로 항상 러시아의 일부였으며 현대 우크라이나 기원도 소련에 있다고 강변하면서 우크라이나는 꼭두각시 정권이고 미국 식민지이며 1991년 소련 붕괴 당시 강탈당했다고 주장하는 등 우크라이나 침공을 정당화하는 것은 유라시아의 지정학적 축인 우크라이나 점령이 없이는 구소련 영광을 회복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즉 우크라이나를 점령해야 해럴드 매킨더가 주장한 심장부 지역의 핵심적인 동유럽에 대한 잃어버렸던 영향권을 회복하고 이를 바탕으로 세계 패권을 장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러시아에 대한 직접적인 제재를 가하면서 유라시아 주변 지역 국가들인 유럽 동맹국들과 연합을 통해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으며 이는 알프래드마한과 니콜라스스파이크맨의 지정학적 전략을 그대로 불러오고 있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냉전시대 미국은 소련과 중국이라는 두 적대국을 두고 중국보다 훨씬 강한 제1적대국이자 유라시아 심장부 지역 국가인 소련 봉쇄에 중점을 두면서 중국은 개입정책을 통해 관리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새로운 유라시아 대륙의 핵심 강대국으로 떠오르는 중국에 대해 전통적인 진화학적 전략인 역내 국가의 연합을 통해 봉쇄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 쿼드, 오커스, 파이브아이즈 등 3개 반중 블록을 이미 결성, 대중 포위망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제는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밝힌 것처럼 중국 의존의 공급망을 동맹국 중심으로 재편하는 반중 경제 동맹체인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창설을 통해 경제적으로 대중 압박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에서 추구할 것은 중국 거대한 시장을 의식, 중국의 눈치를 보고 있는 역내 국가들을 대중 포위에 동참하도록 유도하기 위해 인센티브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역내 국가들은 미국 시장에 대한 접근을 위해 미국에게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협정인 CPTPP에 들어올 것을 요청하고 있으나 미국은 국내 일자리 및 제조업 보호를 위해 CPTPP 가입을 거부해왔습니다. 대신 미국은 새로 창설하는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를 디지털 무역, 노동표준, 무역 촉진, 공급망, 인프라 및 탈탄소화, 조세 및 부패 문제 등을 각각 다루는 개별 협정의 집합체를 구성하여 각국들이 전 협정에 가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 이익에 맞는 협정에 가입하도록 하여 반중 경제 블록을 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역내 국가들과 연대를 강화하기 위해 쿼드 확장 및 강화, 한미일 3자 동맹 강화는 물론 동남아 국가와 태평양 도서국가의 대사관 신설 및 영사관을 증설하고 투자를 확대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이를 위해 우크라이나 사태가 한창 위기로 치닫고 있는데도 미국은 2월 7일 대만에 1억 달러 규모 패트리어트 미사일 체제 판매를 승인하고 2월 10일에는 인도네시아에 139억 달러 규모 F-15 전투기 36대 판매를 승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블링컨 국무장관이 쿼드 외무장관 회담을 2월 11일 호주 멜번에서 개최하고 그 다음 날인 2월 10일에는 태평양 도서국가인 피지를 방문했고 2월 13일에는 하와이에서 한미일 외무장관 회담을 개최하는 등 역내 국가들과 민주적 연합을 강화해 나갔습니다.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전부터 봉쇄 전략을 돌파하기 위해 대만 합병 및 남중국해 내해와 등 해양 진출을 지속 추진해오면서 일대일로 확장과 역내 국가의 관계 강화를 적극 도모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작년 11월 인도네시아와 전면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였고 작년 12월 말에는 라오스와 철도 연결을 통해 인도차이나 반도 경제회랑 건설을 추진하는 한편 지난 2월 6일에는 아르헨티나와 일대일로 참여협정을 체결하고 2월 10일에는 관영매체 글로벌 타임즈를 통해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은 기만에 가득 찬 환상에 불과한 것이라고 폄하하는 등 미국 인도태평양 전략 견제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은 우크라이나와 인도태평양 등 거대한 체스판 유라시아 대륙 양끝에서 적대국 러시아와 중국에 맞서는 두 개의 전선에서 그레이트 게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당초 미국은 구소련보다 훨씬 경제력이 강한 중국 부산을 견제하기 위해 아프간에서 일방적으로 철수하는 등 외교안보 정책의 중점을 유럽과 중동에서 인도태평양으로 옮겼으나 일개 지역 강대국으로만 치부했던 러시아가 그동안 절치부심하면서 갈고 닦은 야심을 드러내면서 새로운 게임 당사자로 등장함으로써 두 개의 게임이 시작된 것입니다. 거대한 체스판의 양끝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게임을 미국이 과연 감당할 수 있는지 여부가 게임 관련자들의 공통된 생각이지만 미국은 이미 이란 사태를 예견하고 국방부를 중심으로 외교안보 전문가들이 치열한 논쟁을 벌이면서 대책을 강구해왔으며 이에 따라 미국은 지난 2월 7일 네드 프라이스 국무대변인이 미국은 걸으면서 동시에 껌을 씹을 수 있다고 말하는 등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러시아, 중국이라는 체스 경기자들이 체스판 이후 말들을 어떻게 운영하며 게임을 벌여나가는지 그들의 수를 꼼꼼히 살펴보고 파악해 우리만의 수를 마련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전략가 브레진스키가 간파한 것처럼 우리 한국이 유라시아 체스판 동쪽 지역의 지정학적 축이기 때문이며 이러한 우리의 지정학적 위치는 언젠가는 우리가 강대국들의 게임 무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당면한 지역 문제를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국제정세의 큰 그림을 살펴보는 것도 국제정세를 정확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서 거대한 체스판 양극에서 벌어지고 있는 강대국 간 그레이트 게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국제정세 이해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궁금해하시는 국제정세 문제를 가지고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